한가로운 농촌의 어느 오후, 한 소녀가 논두렁을 잔뜩 찡그린 얼굴로 응시하고 있다. 이마에 손을 올려 해를 가리고 다른 손으로 치마를 움켜쥔 채 사냥감을 노리는 이리 같은 눈빛으로 목표물 수색에 나섰다. 소녀의 시선을 따라 넓게 펼쳐진 논고랑에 넘실대는 물속 깊은 곳, 살짝 삐져나온 무언가. 있다! 소녀는 이걸 놓치지 않았다. 신발을 벗고 논둑으로 내려서서 발가락에 잔뜩 힘을 주고는 잠시 논 가운데를 바라봤다. 눈이 좋아 잘 발견했다만 너무 멀다. 재빨리 들어갔다 나와야 하는데 가슴이 콩콩 뛰었다. 저 물속에는 무서운 놈이 있다. 소녀가 망설이는 이유다. 놈의 생각을 치우자. 마음을 먹은 듯 발을 내딛는다. 논바닥은 미끌거리고 발이 쑥 들어가는 진흙. 무릎까지 차는 논고랑을 첨벙 첨벙. 흙 둔덕도 몇 개나 넘어가고 몸이 넘어질 듯 안 넘어지니 고수가 따로 없다. 찌앗! 빠른 손놀림, 손에 들어오는 매끄러운 감촉, 묵직한 손맛에 소녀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진다. 까르! 좋아하기가 무섭게 멀리서 다급하게 소리치는 친구. 화야야, 거머리, 빨리, 거머리, 으예! 온몸에 소름이 타고 지나간다. 시야에 가늘게 헤엄쳐오는 검은 물체. 으악! 으악! 뛰어, 뛰어! 뒤도 돌아보지 않는다. 논고랑을 숨도 안 쉬고 달리니 물이 사방으로 튕겨나가는 소리가 폭죽 터지듯 요란하다. 으악! 아! 그악! 질끈 눈을 감은 채 연신 다리를 휘저은다. 없지? 있어? 봐봐! 으, 빨리 줘! 친구는 얼굴을 잔뜩 찡그리고는 말이 없다. 종아리 뒤쪽에 그놈이 있다. 분명하다. 상상하기도 싫은데 머릿속은 이미 그놈으로 가득. 안 보는 것이 맞다. 눈을 계속 감고 있자. 으, 복자야, 떼, 떼! 이미 손을 향하고 있는데 연신 재촉한다. 복자는 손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는지 신발 바닥으로 거머리를 긁어 떼어내며 부르르 떨었다. 피를 보자 복자는 또다시 말을 잃었다. 흠뻑 젖은 치마 끝으로 흙물이 주르르 흘러내리며 종아리에 난 피 한 방울을 길게 씻어낸다. 걸을 때마다 대야에 담긴 예쁜 우렁이가 또르르 소리를 내며 굴러다녔다. 소리에 맞춰 젖은 옷에서 물방울이 떨어지고 아물지 않는 흡혈 자국이 아려온다.
동네 어귀에서 안정이 됐는지 거머리가 콱 물어버렸대요 라며 놀리기 시작한다. 말하지 마. 피났다고 울어버렸대요. 말하지 마라고. 화야의 정신과 몸은 너덜너덜해졌다. 마당이 넓고 긴 화야네 집. 아이들의 소리에 한달음에 대문까지 마중 나오신 어머니는 화야를 따스하게 안아줬다. 아이고, 고생했네. 흐, 흐엉. 따스한 품에 화야는 분한 듯 눈물을 흘렸다. 엄마는 눈물 콧물 닦아주시고는 대야에 담긴 노력의 산물을 보며 우렁이가 엄청나게 크다고 하신다. 엄니 글제 겁나게 크단게. <laughs> 까르륵 까르륵.